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빛나기를 꿈꾸는 배우 최경훈입니다. 전 현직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늘 제가 있을 자리를 찾아 헤맨 사람이거든요. 어딜 가서든 내가 누군가 나를 필요로 했으면 좋겠고, 내가 있을 자리가 없으면 불안하고, 그런데 우연찮게 접하게 된 이 연극에서는 진짜 아무리 작은 역할이라도 내가 있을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된 순간부터 이 일을 안 할 수가 없게 됐죠. 이 일은 진짜 좋지 않으면은 못하는 일인 것 같아요. 이 일이 가진 장점은 아무래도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일, 나의 탤런트를 살릴 수 있는 일이라는 것도 장점이겠지만, 작품을 할 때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렇게 참 넓고 다양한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고, 또 그들의 삶에서 배워나가고, 그거를 내가 연기라는 배출구로 적용을 시켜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경제적으로 많이 좀 힘든 편이긴 해요. 무명 배우라는 거는 사실 유명 배우가 아니고서는. 근데 일단 단순한 경제적인 부분도 있지만, 제일 사실 심적으로 힘든 부분은 이 힘든 거를 계속 버티고 계속 이어나가도 다른 직업들처럼 경력이 쌓이거나 아니면 연봉이 오른다거나 하는 그런 우상향적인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진짜 너무 힘들죠. 계속 이렇게 해나가는데, 버티고 해나가는데 이러다가 그만두면은 무경력자, 나이든 무경력자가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오는 불안감이나 심리적인 박탈감이 좀 제일 힘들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주말에 학원 강사 일을 하면서 좀 아이들 가르치고 있거든요. 주말에. 학원 강사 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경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씩 불안감을 덜곤 있습니다. 경제활동 하거나 오디션 준비나 연기 준비하거나 그런 게 아닐 때는 운동을 가거나 주로 이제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술 한잔씩 하는 게 참 인생의 낙인 것 같아요. 많이 배우거든요. 그 술자리 가서도 사람들 이야기 듣고 사는 이야기 듣고 그들이 또 어떻게 대처했는지 듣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공유하면서 참 많이 배우고, 그리고 또 <laughs> 워낙 애주가이기도 하고요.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그 중에는 당연히 저와 같이 배우의 꿈을 가지고 정진하는 친구들도 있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다양하게 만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일들을 하는 친구들. 거기서 얻는 소스들이 많으니까요. 저는 그만두고 다른 직종으로 넘어간 친구들을 보면서 늘 이런 얘기를 해줘요. 와, 진짜 대단하다. 사실 이 일을 시작하는 것보다 그만둘 때는 시작할 때의 2배 이상의 용기가 필요한데, 와, 어떻게 이거를 끊어냈다. 너네 진짜 대단하다.
참 사실 수업 진행하면서도 아이들한테도 많이 자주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연기 좋다. 당연히 뭐 좋아하는 거고 뭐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일, 그렇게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다. 근데 이 일이 너희의 행복을 파괴한다면은 그땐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우리가 사실 사는 게 행복하려고 사는 건데 이 주객이 전도돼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늘 얘기해요. 너희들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을 행복한 순간들로 채워라. 한마디를 해준다면은 <laughs> 최선을 다해 행복해지라는 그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 진심은 언제든 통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 당장 잘 안 되는 것 같고 너무 힘든 것 같아도 언젠가는 진심을 다해 임한다면은 언젠가는 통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행복한 시간들로 채우세요. 뭐 그렇다고 뭐 고통을 인내하는 노력을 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것 또한 포함해서 최대한의 행복을 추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구독자 여러분의 앞날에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기를 진심을 다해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